현재 영적 상황을 돌아보면 어려움이 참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신앙을 떠나는 사람들이 급속히 늘어나고 있음을 여러 사역자들을 통해서 종종 듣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상황은 코로나 때문만은 아닙니다. 코로나 전부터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단의 극성스러운 활동과 시대적 상황과 환경에 부딪혀서 많은 성도들이 신앙을 떠나는 것을 듣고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 전에 가나안 성도가 대략 200만 명 정도라고 했는데 현재는 더 많아졌다고 합니다. 또한 불신자들이 복음을 거부하는 강도도 훨씬 심해진 듯합니다. 이러한 시대에 마치 예레미야처럼 또 이사야처럼 하나님의 사역자로 순종하며 헌신하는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기뻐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성도들이 복음과 신앙을 빠르게 떠나고 있고 또 복음의 거부가 점점 심해지는 이러한 시대에 사역자의 모습이 어떠해야 될까? 오늘 말씀 통해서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 교회의 영적 상황의 심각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알 수 있듯이 갈라디아 교회는 복음이 흔들리고 있었으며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떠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것도 이상하게 생각될 정도로 속히 복음을 떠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른 복음 때문입니다. 거짓 복음이 교회 안에 영향력을 빠르게 넓혀가고 있었습니다. 신앙의 핵심인 복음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단순한 분쟁이나 교회 갈등 때문이 아닙니다. 복음의 본질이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의 존립이 달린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복음으로 교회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유대율법주의 이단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 유대율법주의는 예수를 메시아로 받아들이지만 구원을 받으려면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예수를 인정하지만 구원의 유일한 길로 믿지 않았습니다. 교묘하게 다른 복음을 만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갈라디아서는 율법주의 이단으로 인해 심각하게 흔들리고 있는 교회에 복음의 본질이 무엇인지 알리기 위해 쓴 것입니다. 갈라디아서를 읽어보면 바울은 유대 율법주의 이단에 대해 율법과 이신칭의 복음을 통해서 분명하고 명확하게 교정해 줍니다.
바울이 교묘히 들어온 이단을 어떻게 이렇게 명확하고 빠르게 대처할 수 있었을까요? 참복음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분명하게 정리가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특별히 사역자들에게 복음의 확신과 분명한 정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 줍니다. 왜냐하면 사역자의 가르침에 성도들의 신앙과 영혼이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정리되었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복음에 대해서 물으면 즉시로 이것이 복음이다 라고 분명하게 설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앙생활을 오래 했거나 또 사역을 오래 했다고 그냥 되는 것은 아닙니다. 놀랍게도 오랜 신앙생활을 한 성도들뿐 아니라 장로와 또 권사와 정규 신학을 한 목사가 신천지나 다른 이단으로 수없이 넘어간 것만 봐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신앙이 있는 것이 아닌 것처럼 신앙의 연한이나 사역의 연한이 길다고 해서 복음과 성경을 제대로 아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과 저는 어떻습니까? 교회나 성도들에게 교묘한 이단이 들어왔을 때 왜 잘못되었는지, 무엇이 정말 참된 복음인지 즉시로 교정하고 가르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것은 사역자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이며 마땅한 사명입니다. 근데 의외로 많은 사역자들이 성경적이지 않은 말씀을 전하거나 정리되지 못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역자들의 이러한 모습은 교회의 영적 상태에 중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특별히 요즘은 수많은 이슈들, 즉 창조론, 또 성가치관, 낙태 문제, 안락사, 유전공학, AI 문제도 있겠죠. 트랜스휴머니즘, 이런 것들이 복음과 성경의 세계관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불신자들뿐 아니라 성도들, 특별히 청년들과 다음 세대들에게 혼란과 고민을 굉장히 많이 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 속에 불신자들에게 복음의 본질을 명확히 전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성도들이 흔들리지 않고 복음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지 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양한 도전 속에서 참 복음의 의미를 분명하게 알고 명확하게 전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이 무너지면 모두가 무너집니다. 복음 외에는 어떤 소망도 구원의 길도 없습니다.
다른 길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천사가 와도, 천사 할아버지가 와도 복음이 없이는 구원은 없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또한 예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대는 이단도 문제지만 이단에 버금가는 문화사조가 복음 왜곡에 더 큰 영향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원주의와 상대주의로 무장한 포스트 모던 문화는 진리의 기준이 개개인이라고 주장합니다. 모든 가치를 정의하는 기준이 자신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이 가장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자신의 감정과 자신이 원하는 것을 쫓아 사는 것이 아름답고 멋진 삶이라고 말합니다. 옳고 그름이 아니라 자신에게 좋고 나쁨에 의해 삶을 선택하라고 조장합니다. 우리 청년 대학생들, 제가 DFC 사역하고 있는데 정말 이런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제 딸도 이번에 DFC 들어갔는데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 때문에 예배를 DFC 채플 예배를 빼먹은 일이 있었습니다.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그런 도전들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죠. 근데 들으면 정말로 위로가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주장은 구원자요 주권자 예수님을 따르는 기독교의 진리와 정반대되는 심각한 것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과 복음에 순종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역자와 성도들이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거나 취사 선택하여 받아들이는 경향이 커지고 있습니다. 세상뿐 아니라 성도들에게도 절대 가치를 부정하는 다원주의와 상대주의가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종교는 진리의 문제가 아니라 각자 자신의 삶을 위해 취사 선택하는 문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일본에 갔을 때 전자제품 백화점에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CCM이 이렇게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지 선교사님께 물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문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독교를 좋아하거나 그게 예수님을 믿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문화라는 것이죠. 일본은 결혼은 웨딩처치에서 한다고 합니다. 이건 신앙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 합신의 우리 전사님들은 반응이 참 없으시네요. 그렇죠? 네. 제가 대구에 사역해서 익숙하긴 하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마음으로 반응하고 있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예.
예, 이러한 시대에 <laughs> 복음을 분명하고 명확하게 전할 준비가 정말 되어 있습니까? 우리 전사님들. 네. 이러한 상황과 환경 속에 살아가고 있는 불신자들과 성도들에게 복음을 분명하게 붙들 수 있도록 가르치고 인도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진정으로 준비되어 물이 없어 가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 기갈한 이 세대를 깨우고 복음으로 인도하는 빛과 소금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바울은 다른 복음에 흔들리는 교회에게 또한 단호하게 단호하게 대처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말할 뿐만 아니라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라고 강력하게 말씀합니다. 하늘에서 온 천사라 할지라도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심지어 바울조차도 받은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아멘. 아멘. 그럼에도 때때로 다른 길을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은연중에 예수님이 아니라 물질이, 예수님이 아니라 유명세나 영향력이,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그 무엇이 구원의 길인 것처럼 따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울은 굉장히 단호하게 그리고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왜 이렇게 강력하게 단호하게 말하고 있을까요? 이것은 다른 복음의 영향을 받는 사람들을 쫓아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바울이 이 편지를 쓴 것은 너희들 모두 나가 뭐 이렇게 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거죠. 그들의 믿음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깨닫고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회복시키기 위해서입니다. 단호함의 강도는 영혼에 대한 사랑의 절박함을 표현하는 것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과 영혼을 위해 또 교회를 위해 모든 것을 드렸던 사람입니다. 바울 서신서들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자주 묵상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고린도후서 11장 24절에서 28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28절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바울은 온갖 고난과 박해와 어려움을 당하는 와중에도 영혼과 교회를 위한 염려밖에 없었습니다. 교회가 참 복음 위에 합당하게 서서 복음에 참여하기를 소망했습니다. 근데 바울은 말로만 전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복음에 참여했으며 복음의 흔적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7절에 보면 내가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라고 고백합니다. 복음에 참여하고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사수하기 위해 어떠한 대가도 감당했고 또 감당하라고 말씀합니다. 디모데후서 1장을 읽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의 선포는 삶을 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사역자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선포할 뿐 아니라 복음적 삶에 기꺼이 먼저 참여하고자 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의 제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교회와 성도가 다른 복음을 쫓을 때 우리의 대처는 어떠합니까? 모든 문제에 다 그럴 필요는 없지만 다른 복음에 대해서만큼은 분명하고 단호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복음의 본질을 회복하는 것과 더불어서 참된 복음을 가진, 잘못된 복음을 가진 사람들을 잘 인도해주기 위한 것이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교회에 다니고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다른 복음을 쫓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캄보디아 선교사님께서 해주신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미국에서 사시다가 캄보디아 선교사로 가셨는데요. 미국의 한인교회의 장로님, 권사님들 중에 구원을 어떻게 받는지 모르는 사람이 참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저는 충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교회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면 구원받는다고 믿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을 믿고 있었습니다. 이들에게 누군가 분명하게 깨닫게 해줘야 됩니다. 그것은 다른 복음입니다. 그것은 구원의 길이 아닙니다. 그렇게 알려줘야 됩니다. 우리가 단호하지 못한 것은 사역 자체에는 헌신하지만 영혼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부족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열심히 돌리고 있지만 정작 그 영혼이 가정에서, 직장에서, 친구 관계 속에서, 삶의 자리에서, 고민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지에 대한 관심이 없을 수 있다는 것이죠. 바울은 가르치는 것으로 멈추지 않습니다. 이들이 복음에 합당하게 살고 있는지, 삶을 통해 믿음이 증명되고 있는지를 늘 살피고 그렇게 되도록 사역했습니다.
바울의 관심은 양육하는 성도들의 삶이 복음에 합당한지에 있었습니다. 골로새서 1장 28절 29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바울은 각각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자라도록 전심전력을 다해 수고했다고 고백합니다. 단순히 모임에 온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에서 봉사하고 있다고 해서 만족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정말 우리의 사역이 바울처럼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는지, 거기에 관심 갖고 집중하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역자는 구원의 길을 오해하거나 잘못 알고 있는 성도가 있다면 반드시 그 사람의 영적 상황을 깨닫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참된 복음으로 인도해야 합니다. 복음적 삶으로 변하도록 지속적으로 가르치고 살피고 도와야 합니다. 다른 복음을 쫓는 성도에게 바울처럼 준비되어서 분명하고 또 단호하게 대처함으로 공동체를 회복하고 맡겨진 영혼을 지키는 선한 목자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른 복음을 따르는 성도들에게 단호하게 그리고 강하게 대처하기는 실제로는 정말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사역을 해봐도 그렇고요. 또 청년들한테 또 함부로 단호하게 대처했다가는 공동체를 떠날 수도 있죠. 예. 그러면 바울은 어떻게 이렇게 단호하고 분명하게 대처할 수 있었을까요? 바울은 자신의 정체성과 사역의 주권자가 누군지, 자신의 위치가 어딘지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10절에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고백합니다. 1장 1절에서도 그리스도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세워진 사도임을 고백하죠. 바울 사역의 주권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상황과 환경을 다스리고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최선의 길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상황과 환경으로 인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릴 때가 많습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이 이단을 쫓게 된 이유가 거짓 교사들의 교묘한 가르침도 있었지만 두려운 상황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6장 12절에 보면 극렬 유대주의자들의 공격과 박해가 두려웠기 때문에 유대율법주의를 받아들여 두려움의 상황을 피하려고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어떤 환경과 상황의 어려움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았습니다. 사도행전 14장에 보면 1차 전도여행 때 갈라디아 지역의 루스드라에서 전도하다가 돌에 맞아 죽었다고 여겨져서 시외에 버려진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번 말씀 읽어드릴게요. 14장 19절에서 22절 말씀인데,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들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니라. 아멘. 돌에 맞아서 죽은 줄 알았는데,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일어나자마자 죽을 뻔했던 곳으로 다시 들어갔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베 사역을 끝으로 복귀하면서 자신을 공격했던 자들이 있었던 갈라디아의 모든 전도 지역을 다시 거쳐서 성도들을 살펴보고 돌보고 안디옥으로 돌아옵니다. 바울은 목숨을 걸어야 하는 상황에서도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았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누구의 종으로 살고 있습니까? 상황과 환경의 어려움에 부딪힐 때 나의 주권자는 누구입니까? 주님이 아니라 내게 이익이 되는 어떤 것의 종은 아닙니까? 바울은 복음이신 예수님을 확신했고 예수의 종으로 부름받았음도 확신했습니다. 그의 사역의 권능은 자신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는 복음의 능력임을 알았습니다. 그러기에 담대하고 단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능력임을 믿습니까? 아멘. 고린도전서 1장 18절, 21절에 보면 복음이 구원의 능력이라고 말씀합니다. 복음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하나님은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만들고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말씀 읽어드릴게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우리는 복음의 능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니지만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이 복음이 능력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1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질그릇인 우리에게 복음의 보배가 담겼습니다. 심히 큰 능력이 복음임을 믿습니까? 아멘. 어떤 상황에도 감당케 하시고 승리케 하셔서 그리스도를 드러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진행되고 행해지는 것은 어떠한 존재도 세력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당장은 지고 있는 것 같을 때에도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대로 성취하십니다. 천지 만물의 전능하신 주권자, 신실하신 주권자시기 때문입니다. 저하고 어떤 공감대를 형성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어릴 때는 뭉칫돈을 쓸 일이 있으면 그걸 막 어른들이 찾아가지고 신문지에 이렇게 둘둘 감아가지고 가슴에 이렇게 품고 다녔습니다. 예. 그때는 이렇게 송금하는 시절이 아니었었어요. 그래서 근데 사람들이 참 이상한 거는 누구나 그게 돈인 줄 알거든요. 다 그렇게 하니까. 그런데 자신은 그게 이제 돈이 아닐 걸 숨기는 거죠, 사실은. 예. 구겨진 신문지는 쓰레기지만 돈 뭉치를 싸고 있으면 그 신문지는 능력과 가치가 완전히 새롭게 됩니다. 맞죠? 예. 보잘것없고 천한 질그릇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배가 담기면 보배함이 됩니다. 위상과 가치와 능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린 새로운 피조물이잖아요. 보배가 질그릇의 능력이 됩니다. 혹시 스스로가 구겨진 신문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혹시 계시나요? 저는 늘 제가 좀 지금도 떨리거든요. 항상 이렇게 제가 좀 부족하고 구겨진 신문지 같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신문지의 그 능력, 담긴 그 능력이 신문지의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까지 이렇게 하나님의 사역을 섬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보잘것없는 질그릇이지만 복음이 담겨서 하나님의 심히 큰 능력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복음이 담긴 그리스도의 질그릇, 그리스도의 종임을 분명하게 알았고 믿었습니다. 그렇기에 담대하고 단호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이 단호할 수 있었던 또 하나는 성도들과 신뢰할 만한 깊은 사랑의 관계를 맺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바울은 엄청난 대가를 치르며 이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모든 것을 걸고 돌보았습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은 바울이 목숨을 걸고 자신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구원한 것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갈라디아 4장 14절에 보면 바울에 대한 성도들의 마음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아멘. 바울을 하나님의 천사처럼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존귀하게 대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성도에게 바울은 헌신적인 영적 부모였기 때문에 잘못에 대해 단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호함이 상처가 아니라 사랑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사랑 없는 믿음은 아무 소용이 없다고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에서 가르쳐 줍니다. 제가 읽지 않아도 여러분 잘 알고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는 영적 부모로서 어떠합니까? 양육하는 지체들에게 잘못된 복음을 단호하고 분명하게 얘기할 만큼의 사랑의 관계 속에 있습니까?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적어도 우리 전도사님은, 우리 간사님은 나를 정말 사랑해서 나를 위해서 내가 복음을 위해 살게 하기 위해서 적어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라는 관계 속에 있냐는 것이죠. 적어도 분명한 잘못에 대해 권면할 수 있는 사랑의 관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다른 복음으로 흔들리고 있는 갈라디아 교회를 통해 사역자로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사역자는 다른 복음을 언제든 바로잡고 <clears throat> 참복음으로 인도할 수 있는 복음의 확신과 정리가 되어 있어야 함을 깨닫게 합니다. 또한 교회의 핵심인 복음을 왜곡하거나 변질시키는 다른 복음에 대해서만큼은 분명하고 단호하게 대처해야 된다고 가르칩니다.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단호하고 분명하게 가르치고 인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종의 분명한 정체성과 성도들과 신뢰할 만한 사랑의 교제가 있어야 함을 깨닫게 해줍니다. 이것은 영혼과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삶이 있을 때 더 온전할 수 있습니다. 다른 복음뿐만 아니라 다른 복음에 버금가는 수많은 문화들과 이슈들이 도전해오는 이 시대 속에 분명한 정체성과 확실한 복음으로 불신자들과 성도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리스도의 종으로 온전히 드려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천지 만물의 주권자 되시고 사랑 은혜가 한이 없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은혜를 찬양합니다. 귀한 곳에 와서 주님 귀한 분들에게 함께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사역자로 부름받았습니다. 영혼과 교회를 섬기며 돌보는 자로 부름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정말 우리가 바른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잘 준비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사역을 통해서 바른 복음이 흘러가고 바른 복음으로 제자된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이 더 확장되어져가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는 귀한 사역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